자, 이번에는 소단원 세 번째 거 생물의 진화 봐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진화라는 거는 생물이 여러 세대를 거치면서 변화하는 현상, 그러니까 천천히 변하는 거예요. 천천히. 진화라는 거는 이렇게 여러분 뭐 한 번에 확 이렇게 변하는 게 아니고 계속 그런 자그자그만한 변화가 누적이 되면서 아예 새로운 녀석이 돼버리는 그런 게 진화입니다. 물론 진화라는 녀석은 증거들이 대표적으로 이렇게 다섯 가지의 케이스로 분류를 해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화석상의 증거, 뭐 비교 해부학상 여기에 들어가는 내용이 상동기관, 그 다음에 상사기관 이런 얘기들이 등장을 하는 것이고, 발생학적 근거는 여러분들 수정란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수정란에서 출발을 해서 한 마리의 개체가 완전히 만들어지는 데까지 그 모습들이 어류든 양서류든 파충류든 포유류든 조류든 어떤 애들인지 간에 비슷한 모양으로 개체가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연관이 있는 게 아닐까, 진화의 증거가 아닐까. 지리분포상의 증거, 여러분 이거는 뭐 대표적으로는 호주 얘기가 책에서는 많이 나오는데, 호주는 여러분 지리상으로 많이 격리되어 있죠. 그죠? 지도에서 거의 굉장히 거대한 외딴 섬 같은 느낌이에요. 그럼 이제 생물체들이 호주라는 땅으로 들어오기도 쉽지 않고 나가기도 쉽지 않으니 여기 안에 있는 생물체만 요 안에서, 요 동네 안에서만 독자적으로, 아, 뭔가 독자적으로 하면 뭔가 개발하는 것 같고, 그 안에서만 따로 진화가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데에서는 볼 수 없는 뭐 캥거루와 같은, 그죠? 그런 되게 독특한 녀석들을 볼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유전학적 증거, 이건 이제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유전자 디엔에이를 분석하고, 그죠? 그 녀석이 가지고 있는 단백질을 분석하고 해서 진화의 증거로서 삼는 거예요. 이건 전반적으로 내용이 쉬운 거기 때문에 한번 직접 읽어보시고, 오늘은 진화설에 대해서만 딱 간단하게 해볼 겁니다. 진화설은 가장 크게 어, 이슈가 되는 게 요 두 개예요. 용불용설은 라마르크라는 과학자가, 자연선택설은 유명한 찰스 다윈이라는 과학자가 주장을 한 것이죠. 물론 저 둘 중에 용불용설은 이제 더 이상 쓰지 않는 이론입니다. 진화론에서는. 자, 일단 용불용설부터 먼저 봐, 봐볼게요. 용자가 여러분들 용용 한자 아니고요. 그거 아니고 쓸 용자입니다. 쓰다라는 거예요. 이 물건의 용도는 무엇이냐 할 때 그 용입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 쓰냐 혹은 안 쓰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쓰냐 혹은 안 쓰냐에 따라서 진화가 일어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스토리는 전부 다 기린으로 얘기를 하는데 선생님 그림 실력이 굉장히 모자라도 얘기를 봐주십시오. 자, 기린이란 녀석이 옛날에 목이 다 짧았대요.
목이 다 짧았답니다. 그런데 이 기린들이 높이 있는 나무에 있는 나뭇잎을 너무 뜯어먹고 싶은 거야. 그래서 얘네들이 맨날 먹으려고 목을 쭉쭉 맨날 펼, 막 피고 막 먹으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목이 조금 조금씩 길어지더래. 목이 조금 조금씩 길어져서 목이 길어졌더래. 그래서 얘가 목이 이렇게 길어지고 나니까 이 목이 길어진 녀석이 자손을 낳았더니 이런 애들이 나오더라. 그래서 기린이라는 게 옛날에는 목이 짧았던 녀석들인데 목이 길어지게 되었고, 그죠? 굉장히 노력을 했, 노력을 했다라는 거죠. 목을 계속해서 쓰니까. 그래서 그렇게 되니까 목이 길어진 기린의 자손들은 목이 긴 기린이 쫙 나오게 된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도 어떻게 보면 되게 그럴싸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좀만 생각해보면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얘기입니다. 왜 어처구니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열심히 운동을 합니다. 열심히 운동을 해서 정말 누가 봐도 깜짝 놀랄 만한 몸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내가 결혼을 해서 자, 자, 자녀를 가지면 그 자녀가 그런 몸을 가집니까? 아니죠, 그죠? 여러분, 이런 거를 뭐라고 얘기하냐? 내가 살면서 노력을 하면서 목이 길어질 수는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실제로 직업, 직업으로 한 팔만 굉장히 강하게 쓰는 스포츠 같은 경우 볼링이라든지 야구라든지 테니스라든지 그런 거를 굉장히 오랫동안 치신 그런 프로 선수분들은 실제로 한 팔의 길이가 조금 더 길게 측정된다고 합니다. 계속 한쪽 팔만 쓰니까 길어나, 길어진 거죠. 그런데 그렇게 된 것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획득 형질이라고 얘기를 해요. 내가 살면서 얻은 것이죠. 획득했다 형질, 형태와 성질을. 여기서는 목이 긴, 목이 길어졌다라는 형질을 얻었다라는 것이고, 내가 운동을 열심히 하면은 근육이라는 형질을 얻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잘 생각을 해봐요. 부모가 자손에게 물려주는 것은 뭘 물려주죠? 유전자 아닙니까? 유전자? 유전자? 그런데 이렇게 돼서 이렇게 전달됐다라는 것은 나의 유전자가 바뀐다라는 얘기인가요? 그건 아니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용불용설의 스토리에서 가장 큰 문제점은 획득 형질이라는 것은 유전자가 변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유전되지 않는다. 유전될 수 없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자연선택설에서 봐보겠습니다. 똑같은 기인의 얘기를 이제 다른 식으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설명하는 거냐? 원래 목이 짧은 기린도 있었고 목이 원래 긴 녀석도 있었다라는 겁니다. 원래 이런 애도 있었고 원래 이런 놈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형질이 다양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상태에서는 어떤 상황이냐면 새끼를 너무 많이 낳아서 먹이가 오히려 부족한 상황이에요. 그럼 먹이가 부족하다라는 건 목이 짧은 애와 목이 긴 애들, 그러니까 서로 다 서로가 서로가 경쟁을 한다라는 겁니다. 좀 더 많은 먹이를 섭취하기 위해, 내가 배부르게 살 수 있기 위해 경쟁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여러분 기린 하면은 생각나면 높은 나무들이 많은 주변 자연 환경에서, 주변 자연에서 얘네들이 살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자연 환경 속에서는 목이 짧은 기린보다 목이 긴 기린이 먹이를 먹기가 훨씬 더 수월했다라는 얘기예요. 무슨 말이 됩니까? 얘보다 얘가 더 먹고 살기가 좋았다고요. 그러면 얘보다 얘가 더 먹고 살기 좋았으니 얘네는 굶어 죽는 애들이 점점 많아지는 것이고, 이런 애들은 풍족하게 먹이를 먹었으니 자손을 낳겠죠. 그러면 목이 긴 기린이 자손을 낳았으니까 당연히 목이 긴 기린이 나오겠죠. 그게 여러분 계속해서 반복되다 보면은 기린이라는 하나의 집단이 원래 이런 애와 이런 애가 있었는데 목이 긴 기린만 남아있는 쪽으로 진화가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이 돼요? 근데 왜 이름은 자연선택이냐? 왜 그러겠어요? 얘네들이 살고 있었던 이 자연, 이 환경 속에서는 둘 중에 이런 녀석이 살기 더 적합했고 목이 긴 녀석이 선택받았다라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요거 무슨 말이 됩니까? 자, 그런데 멘델이 여러분 아까 용불용설 같은 경우에는 획득 형질 같은 경우에는 유전되지 않는다라는 치명적인 문제점이 있었고, 다윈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우리가 들어봤을 때 문제점이 없는 것 같지만 그때 당시에 문제점이 있었어요. 이거를 처음 발표했을 때. 왜 그러냐? 과학자들이 태클을 걸었습니다. 야, 다윈아, 그러면 목이 긴 기린이 자손을 낳으면 왜 목이 긴 기린이 나오냐? 그 이유가 뭐냐? 근데 여러분 우리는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죠. 그죠? 우리는 앞에서 유전이라는 거, 생식세포 분열, 그게 어떻게 자손한테 유전자들이 전달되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배웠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목이 긴 기린이, 목이 긴 유전자를 자손한테 전달시켜주면 목이 긴 게 나오는 건데 그게 뭐가 문제냐? 다윈이 당시 이걸 얘기할 때 당시에는 이런 유전학이라는 학문, 우리가 앞에서 배웠었던 그런 학문들이 똑바로 체계가 잡혀져 있는 때가 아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윈도 몰랐던 겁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다윈이 이런 자연선택설을 처음 발표했을 때 그러한 태클에 대해서 방어를 해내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죠, 그죠? 그럼 여러분 자연선택설에 대한 예시만 뭐 한 가지 정도만 더 해보고 갑시다. 여기 우리 오투 교재에도 여기 귀퉁이에 나와 있던데 후추나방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후추나방, 뭐 후추나방이라는 그 뭐 나방의 이름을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나방이라는 녀석은 원래 검은색이 있고 흰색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녀석이 원래 사는 동네에서는요, 나무에 이렇게 붙어서 사는 여러분 지류라는 그런 약간 되게 원시적인 생물, 식물, 식물이 이렇게 붙어서 자라게 되는데 이 지류의 색깔이 기본적으로 흰색이었대요. 그럼 여러분 흰색 바탕에 검정애랑 흰색이랑 같이 있게 되면은 누가 더 눈에 많이 띄겠습니까? 당연히 검은색이 많이 띄겠죠. 그래서 검은색 나방들이 엄청 많이 잡아먹혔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지금 지류가 나무에 붙어서 그런 애가 붙어서 흰색 바탕을 이루고 있는 이러한 자연 환경 속에서는 이러한 환경 속에서는 검은색과 흰 녀석 중에 누가 생존하기 유리했다? 흰색이 더 유리했다. 흰색이 자연 선택을 받았다라는 얘기예요. 하지만 환경이 변합니다. 환경 오염이 심해지면서 나무에 붙어서 자라는 그런 것들이 다 없어졌어요. 그럼 나무가 원래 그 나무 색깔이 되는 겁니다. 겉에 붙어서 자라는 게 없어지니까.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확실히 이번에는 검은색보다 흰색이 더 눈에 많이 띌 것이고 얘가 많이 이번엔 잡아먹힐 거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환경이 변했죠. 그러면 그 환경이 변한, 여기 붙어 자라고 있었던 이 흰색짜리 지류라는 그 바탕이 없어지니까 그러한 환경 속에서는 오히려 검은색인 녀석이 살아남기에 더 유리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무슨 말이 됩니까? 그래서 찰스 다윈이 얘기한 자연선택설의 가장 중요한 맥락은 그 녀석들이 살고 있는 그 자연 환경 속에서 과연 어떤 녀석이 살기 적합한가, 이거를 따져주는 얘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여러분 문제 풀면서 절대 헷갈려서는 안 되는 게 애초에 이런 애도 있고 저런 애도 있는 겁니다. 기린 얘기할 때도 그랬죠. 목이 긴 기린도 있고 짧은 기린도 원래 있었던 거예요. 그 두 녀석 중에 걔네들이 속해 있던 자연 환경 속에서는 목이 긴 기린이 살기 좋았기 때문에, 생존에 유리했기 때문에 얘네만 살아남게 된 것입니다. 알겠죠? 그죠? 애초에 시작부터 여기는 한 종류만 있었죠. 하지만 여기는 애초에 이런 애 저런 애 다양한 종류의 형질이 있었다라는 거 알고 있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이제 요거 밑에 나와 있는 얘기는 뭐 격리설이라든지 돌연변이설이라든지 여러 가지 추가적으로 진화를 설명하는 더 많은 이론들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하지만 현재는 지금 현대 과학에서 진화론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면 다 짬뽕 시키는 겁니다. 여러분.
다 섞어서 얘기를 해요. 왜냐면 여러분, 자연 선택설 하나로만 지리적으로 격리가 일어나서 진화가 일어난다. 돌연변이 때문에 일어난다. 하나하나 하나 이 중에 누가 더 맞냐, 누가 더 타당하냐, 누가 더 확률이 높냐라는 걸 따지는 거는 여러분 실질적으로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포괄적으로 다 묶어서 요새는 설명을 합니다. 알겠죠? 그죠? 그래서 이 정도 내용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 뭐 책에, 책에 있는 것도 맨 밑에 왜 그 토끼 이렇게 가운데 강 생겨서 갈라지고 검은색, 회색 이렇게 생기는 그거 있죠? 그죠? 그 스토리가 모든 것을 다 짬뽕시켜서 지금 현대 진화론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됐죠? 이렇게 되면은 마무리가 됐고, 요 뒷파트 같은 경우에는 오 개 분류가 나오는데, 오 개 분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암기성이 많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보시고, 항상 여러분들 뒤에 특히나 암기성이 굉장히 짙은 파트에서, 암기성이 높은 파트에서 여러분들이 주의를 해줘야 되는 건 모르는 용어, 모르는 과학 용어를 그냥 통암기 하려고 하지 말고 찾아봅시다. 이 녀석이 무슨 뜻을 가지고 있는 용어인지. 하다못해 만약에 이 녀석이 한자어라고 한다면은 이 한자들이, 그죠? 어디에서 우리가 쓰는 한자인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어떤 단어에 들어가는 한자와 똑같은 한자가 들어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면서 공부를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게 시간을 낭비하라는 게 아니라 암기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 됐죠? 그래서 여러분 여기 전반적으로 육 단원도 마무리를 한 거고, 공부 열심히 하셔서 시험 잘 보시기 바랍니다.